어느 날 서울의 한 오피스 상권에서 5년째 카페를 운영 중인 사장님이 저에게 영수증 뭉치를 보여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작가님, 제가 지난달에 죽어라 커피를 내려서 월 매출 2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 통장에 남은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딱 200만 원입니다. 주 7일 하루 14시간을 가게에 묶여 있었는데 우리 가게 주말 알바생보다 시급이 적습니다. 이게 장사입니까? 아니면 빛 좋은 개살구입니까? 정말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커피 공화국입니다. 전국에 등록된 카페 수만 무려 10만 개를 돌파했습니다. 한 집 건너 한 집이 카페고 심지어 동네 편의점보다 카페가 더 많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인구 500명당 카페가 하나꼴로 있는 셈인데 이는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찾아볼 수 없는 기이한 밀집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거대한 커피 시장에서 총성 없는 전쟁, 아니 그보다 더 잔혹한 가격 파괴 대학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메가커피, 컴포즈커피, 빽다방 같은 저가 브랜드들이 1,500원, 2,000원짜리 아메리카노를 무기로 시장을 그야말로 융단 폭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거센 폭풍 속에서 동네 개인 카페는 물론이고 한때 잘나가던 중견 프랜차이즈들까지 추풍낙엽처럼 쓰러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인테리어와 향긋한 원두향 뒤에 숨겨진 비릿한 자본의 논리와 처절한 생존 게임. 오늘 지식의 재밌는 경제학 연구소에서는 대한민국 카페 시장의 잔혹한 진실을 낱낱이 그리고 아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재미있는 경제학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먼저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숫자의 함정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창업 박람회나 프랜차이즈 가맹 상담을 가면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월 매출입니다. 사장님, 이 자리면 월 매출 2천만 원은 거뜬합니다. 이 말 한마디에 많은 은퇴자가 퇴직금을 쏟아붓습니다. 2천만 원, 언뜻 들으면 꽤 성공한 가게처럼 보입니다. 웬만한 중소기업 직원의 서너 달치 월급을 한 달 만에 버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자영업, 특히 박리다매를 해야 하는 저가 커피의 셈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전혀 다릅니다. 저가 커피의 상징인 2,000원짜리 아메리카노로 계산기를 두드려 보겠습니다. 월 매출 2천만 원을 달성하려면 한 달 30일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문을 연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 평균 약 70만 원어치를 팔아야 합니다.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잔수로 따지면 매일 350잔 이상의 커피를 뽑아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침 7시에 문을 열어 밤 9시에 닫는다고 칩시다.
14시간 동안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밥 먹을 시간도 없이 계속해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돌려야 겨우 달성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1시간에 25잔, 즉 2분에 한 잔씩 주문이 끊이지 않고 들어와야 합니다. 점심시간 피크타임 2시간 동안은 1분에 한 잔씩 쳐내야 한다는 소리인데 이건 노동이 아니라 거의 기계적인 사투에 가깝습니다. 팔목과 허리가 남아나질 않는 그야말로 살인적인 노동 강도죠. 손님이 끊이지 않고 줄을 서야만 가능한 기적 같은 숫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비가 오면 손님이 줄고 옆집에 경쟁자가 생기면 또 줍니다. 대부분의 카페는 이 숫자에 도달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뼈 빠지게 일해서 2천만 원을 매출로 잡았지만 그 돈은 사장님의 통장을 잠시 스쳐 지나가는 사이버 머니일 뿐입니다. 가장 먼저 재료비가 뭉텅이로 빠져나갑니다. 원두값, 우유값은 기본이고 시럽, 파우더, 과일청 같은 식자재 비용이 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손님 손에 쥐어주는 플라스틱 컵, 빨대, 컵홀더, 냅킨, 테이크아웃, 비닐봉투까지 커피 한 잔을 파는데 들어가는 모든 부자재 비용을 합치면 매출의 약 30%에서 많게는 40%가 고스란히 재료상에게 돌아갑니다. 요즘처럼 원두 가격과 우유 가격이 폭등하는 밀크플레이션, 빈플레이션 시대에는 재료비 비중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은 임대료라는 거대한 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사가 좀 된다는 오피스 상권이나 역세권 1층 10평 남짓한 가게 월세가 보통 얼마인지 아십니까? 적게는 150만 원에서 많게는 300만 원, 강남이나 주요 번화가는 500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비싼 월세 내더라도 손님 많은 게 낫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월세는 매출이 0원인 날에도 똑같이 빠져나가는 무서운 고정비입니다. 여기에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공과금들이 줄을 섭니다. 하루 종일 돌아가는 에스프레소 머신, 제빙기, 냉장고, 냉동고, 에어컨, 온풍기, 키오스크까지. 카페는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전기세 폭탄을 맞기 일수죠. 수도세, 인터넷비, 보안업체 비용, 화재보험료, 그리고 요즘 현금 내는 손님 거의 없죠. 카드 수수료까지 떼어갑니다. 만약 프랜차이즈 가맹점이다. 그럼 본사에 바쳐야 하는 로열티가 있습니다.
브랜드를 빌려 쓰는 대가로 매달 꼬박꼬박 상납해야 합니다. 매출의 몇 퍼센트를 떼어가거나 매달 고정적으로 2, 30만 원씩 가져갑니다. 또 3년마다 인테리어 리뉴얼하라고 압박이 들어오면 수천만 원이 또 깨집니다. 이렇게 다 떼고 나면 사장님 손에 떨어지는 순수 마진율은 잘해야 10%에서 15% 수준입니다. 2천만 원 팔아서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남으면 다행이라는 소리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종합소득세, 부가세 같은 세금까지 내야 합니다. 사장님 본인의 인건비는 계산조차 안 된 상태입니다. 2025년 기준 최저시급이 1만 30원입니다. 하루 8시간 주 5일만 일해도 주휴수당 포함하면 월 2번 9만 원 법적으로 보장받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장님들은 어떻습니까? 주 7일 하루 12시간 넘게 일하고도 알바생보다 적게 벌어갑니다. 아르바이트생은 퇴근하면 끝이지만 사장님은 집에 가서도 재고 정리하고 발주 넣고 배달 리뷰 관리하느라 잠을 못 잡니다. 업계에서 카페는 오픈하기 전날이 가장 행복하고 그 다음으로 행복한 날은 가게를 권리금 받고 팔아치운 날이라는 자조 섞인 농담이 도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치 요트를 사는 것과 같죠. 살 때는 꿈에 부풀지만 막상 소유하면 유지비와 관리에 골머리를 앓다가 팔 때서야 비로소 해방감을 맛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사람들은 이 지옥 같은 레드오션에 불나방처럼 뛰어드는 걸까요? 이 현상의 뿌리를 찾으려면 우리는 1997년 대한민국 경제가 멈춰섰던 그해 겨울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IMF 외환 위기입니다. 국가 부도 사태 앞에서 수많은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무너졌고 평생 직장이라 믿었던 곳에서 40대, 50대 가장들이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으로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재취업의 문은 굳게 닫혔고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퇴직금을 털어 내 사업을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의 폭발적 증가는 이렇게 슬픈 역사에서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치킨집이 대세였습니다. 특별한 기술 없이 본사에서 주는 닭만 튀기면 되니까 진입장벽이 낮았죠. 하지만 치킨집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여름 40도가 넘는 주방에서 펄펄 끓는 기름통 앞에 서 있는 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온몸에 쩐내와 화상 자국이 남고 밤낮이 바뀌는 고된 노동이죠. 그러다 1999년 이화여대 앞에 스타벅스 1호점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판타지가 심어집니다. 우아한 재즈 음악, 향긋한 원두 냄새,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노트북을 펴고 일하는 도시적인 이미지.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 닭 튀기는 것보단 커피 내리는 게 훨씬 우아하지 않겠어. 힘든 육체노동 대신 앞치마 두르고 바리스타처럼 일하는 우아한 사장님의 이미지가 대한민국 예비 창업자들을 강타했습니다. 게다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면 소규모 창업이 가능했고 커피 추출 기술도 한 달이면 배울 수 있었습니다. 너도 나도 카페 창업에 뛰어들었고 그 결과 우리는 편의점보다 카페가 많은 나라에 살게 된 겁니다. 2000년대 후반을 기억하십니까? 카페베네라는 브랜드가 전국을 뒤덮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한예슬 씨가 모델로 나오고 지붕 뚫고 하이킥 엔딩마다 로고가 나왔던 그 브랜드입니다. 당시 카페베네는 공격적인 확장으로 호점을 순식간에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거리에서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무리한 확장, 맛에 대한 혹평, 그리고 무엇보다 변화하는 트렌드를 읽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저가 커피 전쟁은 어쩌면 제2의 카페베네 사태를 예고하는 전주곡일지도 모릅니다. 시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을 때 아주 강력한 메기가 등장합니다. 아니, 메기 수준이 아니라 바다를 집어삼키는 상어라고 봐야겠죠. 바로 메가커피와 컴포즈커피 같은 초저가 대용량 브랜드들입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전 세계를 강타했을 때 역설적으로 이들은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홀 영업이 제한되자 넓은 매장을 가진 대형 카페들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전략은 달랐습니다. 바로 압도적인 가격과 테이크아웃 특화였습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가 4,500원일 때 이들은 1,500원, 2,000원을 불렀습니다. 게다가 양은 두 배를 줍니다. 맛이요? 솔직히 4,000원짜리와 큰 차이를 못 느끼겠다는 소비자가 대다수였습니다. 주머니가 가벼워진 소비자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지는 없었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여기엔 치밀한 경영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첫째, 매장의 군사를 뺐습니다. 스타벅스나 투썸플레이스 같은 대형 카페들은 손님이 오래 머물 수 있는 편안한 좌석을 제공해야 하니 임대료가 비싼 30평, 50평 대형 평수를 얻어야 합니다. 하지만 저가 커피는 10평 남짓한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테이크아웃 위주니까요. 임대료와 인테리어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 초기 투자 비용을 낮췄습니다. 둘째, 규모의 경제를 통한 원가 절감입니다. 동네 문방구에서 공책 한 권 사는 것과 대형마트에서 1,000권을 떠는 가격이 다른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가맹점이 1,000개, 2,000개, 3,000개로 늘어나니 본사는 원두나 우유, 컵 같은 부자재를 어마어마한 물량으로 싸게 사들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구매력이 바로 가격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셋째, 아주 영악한 입지 전략, 이른바 기생 전략 혹은 낙수 효과 전략입니다. 이들은 상권 분석을 할 때 아주 단순한 기준을 둡니다. 스타벅스 옆자리 있나요? 스타벅스가 들어왔다는 건 이미 검증된 상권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스타벅스 바로 옆 혹은 같은 건물 1층에 보란듯이 입점합니다. 스타벅스에 가려던 손님이 "어? 여기는 반값이네. 양도 많네." 하고 발길을 돌리게 만드는 거죠. 이 노란색 간판 메가커피와 노란색 바탕의 파란 글씨 컴포즈는 순식간에 대한민국 거리를 점령했습니다. 메가커피는 3,000호점을 바라보고 있고 컴포즈커피 역시 무서운 속도로 추격 중입니다. 소비자로서는 행복한 일입니다. 매일 마시는 커피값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으니까요. 직장인에게 점심 식사 후 4,500원 커피는 부담스럽지만 2,000원 커피는 생존 필수템으로 허용 가능한 범위입니다. 한 달이면 7만 원, 1년이면 80만 원 넘게 아낄 수 있습니다. 이 돈이면 동남아 여행 항공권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성장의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모펀드입니다. 사모펀드라는 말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대 자본을 가진 투자자 그룹이 돈을 모아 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겁니다. 이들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 기업을 100년 만년 운영해서 좋은 회사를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보통 3년에서 5년 안에 기업 가치를 뻥튀기해서 되파는 exit, 즉 출구 전략이 목표입니다. 투썸플레이스도 공차도 그리고 메가커피도 현재 사모펀드나 거대 자본의 손에 있습니다. 사모펀드에 인수된 프랜차이즈들은 그때부터 미친 듯이 몸집 불리기에 나섭니다. 왜냐고요? 매장 수가 곧 그 브랜드의 가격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매장이 많아야 매출 규모가 커 보이고, 그래야 나중에 더 비싼 값에 다른 기업에 팔아넘길 수 있으니까요. 본사 입장에서는 매장이 늘어날수록 좋습니다. 가맹점이 하나 생길 때마다 가맹비 받고 교육비 받고 인테리어 공사 마진 챙기고 매달 원두와 재료를 납품하면서 수익을 냅니다. 본사는 절대 손해보지 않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기존 점주들은 죽을 맛입니다. 우리 동네에 나 혼자 있을 때는 하루 300잔을 팔았는데 바로 길 건너에 같은 브랜드 매장이 또 생깁니다.
본사는 직선거리 200m 상권 보호 규정을 지켰다고 말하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점주 입장에서는 내 손님을 반으로 쪼개 먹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매출이 300만 원 줄어들면 이익은 30만 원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고정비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익은 마이너스가 되어버립니다. 본사의 탐욕과 자본의 논리 아래 점주들은 동료가 아닌 적이 되어 서로의 살을 깎아먹는 제 살 깎아먹기 경쟁으로 내몰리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프랜차이즈 공화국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이 전쟁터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건 누굴까요? 바로 어중간한 위치에 있던 샌드위치 브랜드들입니다. 엔제리너스, 카페베네, 탐앤탐스, 커피빈. 한때 대학가와 번화가를 주름잡던 이 이름들, 요즘 찾아보기 힘들죠. 이들은 포지셔닝에 실패했습니다. 위로는 스타벅스라는 강력한 프리미엄 브랜드가 버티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단순히 커피를 파는 곳이 아니라 공간과 문화를 파는 곳입니다. 사람들은 비싼 돈을 내더라도 스타벅스의 편안한 의자, 콘센트, 그리고 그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를 소비합니다. 반면 아래로는 저가 커피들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테이크아웃 할 건데 굳이 비싼 돈 낼 필요 있어? 라는 인식이 퍼진 겁니다. 이디야 커피가 대표적인 피해자입니다. 한때 스타벅스 옆에 이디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가성비의 대명사였죠. 스타벅스가 4,000원 할 때 이디야는 2,800원이었습니다. 이 애매한 가격이 한때는 무기였지만 지금은 독이 되었습니다. 메가커피가 2,000원, 1,500원을 부르니 이디야의 가격은 더 이상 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스타벅스만큼 고급스러운 공간을 제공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 브랜드는 시장에서 냉혹하게 도태됩니다. 엔제리너스가 천사 날개 로고 말고 무엇이 기억나시나요? 맛있는 커피? 특별한 디저트? 딱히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반면 투썸플레이스는 디저트가 맛있는 카페, 케이크 맛집이라는 확실한 무기로 살아남았습니다. 생일이나 기념일에는 투썸 케이크를 사러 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나만의 확실한 한방이 없는 브랜드는 이제 설 자리가 없습니다. 심지어 절대 강자라 불리던 스타벅스조차 최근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전엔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받으려고 겨울마다 커피를 17잔씩 마시는 frequency 대란이 벌어졌죠. 스티커를 모으려고 멀쩡한 커피를 300잔 시키고 음료는 버린 채 굿즈만 챙겨가는 기이한 뉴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은 시큰둥합니다. 매년 똑같은 굿즈, 예전 같지 않은 품질, 그리고 무엇보다 맛에 대한 불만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스타벅스는 원두를 국내에서 직접 볶지 않습니다. 미국 시애틀이나 해외 공장에서 대량으로 볶은 원두를 배로 실어옵니다. 태평양을 건너오는 데만 몇 주, 통관 절차 거치고 물류센터 거쳐 매장에 오면 로스팅한 지 한두 달이 훌쩍 지난 원두를 쓰게 됩니다. 반면 요즘 개인 카페나 저가 브랜드 중 일부는 국내 로스팅 공장에서 갓 볶은 원두를 씁니다. 스타벅스 커피는 비싸기만 하고 탄 맛만 난다는 비판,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었던 겁니다. 소비자들의 입맛은 점점 고급스러워지고 있는데 스타벅스는 과거의 영광에만 취해 있는 건 아닐까요? 자, 이제 결론을 내려볼까요? 대한민국 카페 시장, 과연 답이 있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아주 냉정하게 말합니다. 현재 10만 개의 카페 중 최소 3%는 사라져야 시장이 정상화된다고 말이죠. 10곳 중 3곳은 문을 닫아야 나머지 7곳이 겨우 숨을 쉴 수 있다는 아주 잔인한 진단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카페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무조건 포기해야 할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낭만을 버리고 철저한 계산기와 전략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남들 다 하니까 하는 창업, 퇴직금 털어서 차리는 묻지마. 창업은 이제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첫째, 시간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밤늦게까지 문 열어봐야 술 마시러 가는 손님들 뿐입니다. 차라리 새벽 1, 7시에 문을 열어 출근길 직장인을 잡는 모닝 전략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둘째, 주 7일 근무라는 무식한 성실함보다는 적절한 휴식을 통해 오래 버틸 수 있는 체력을 비축해야 합니다. 사장님이 아프면 가게 문을 닫아야 하고 그게 곧 폐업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가격이 아닌 나만의 확실한 무기를 찾아야 합니다. 저가 커피와 똑같은 맛을 내면서 3,000원을 받는다. 그건 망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직접 굽는 디저트가 있거나 기막힌 시그니처 메뉴가 있거나 혹은 주인장의 입담이 너무 좋아서 갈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가게가 되거나 이 동네에서 여기 아니면 안 되는 이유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습관처럼 마신 2,000원짜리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그 컵 안에는 자영업자의 땀과 눈물, 대기업의 차가운 자본 논리, 그리고 치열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녹아 있습니다. 소비자에게는 축복일지 모르는 이 가격 전쟁이 누군가에게는 삶을 건 도박이 되고 있는 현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 저가 커피 열풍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 거대 자본이 시장을 독점하고 경쟁자들을 다 죽이고 나면 슬그머니 가격을 올리는 수순을 밟게 될까요? 우리는 이미 배달 앱 시장에서, 택시 호출 앱 시장에서 그런 독점의 폐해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카페보다 더 뜨거운 기름솥 전쟁터, 바로 치킨 공화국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치킨값은 3만 원을 향해 가는데 점주들은 마진이 없다고 울상인지, 프랜차이즈 본사의 기상천외한 갑질과 배달앱의 수수료 구조까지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자영업 시장에 숨겨진 이면, 남들보다 먼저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 재밌는경제학연구소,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로운 시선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